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일회용 커피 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요 친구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튜브를 가지고 만드시고요. 아, 도너츠네요. 도너츠. 그 다음에 세그먼트는 조금 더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16개 정도 내지는 20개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뭐 근데 우선 16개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8개, 그리고 여기는 0. 우선 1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뭐 조금 더 굵다 싶으면 1보다 조금 더 작게, 조금만 더 작게 갈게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F11번으로 자, 여기서 바라봤을 때 이 중앙에서 바로 다음 쪽에 있는 이면을 선택해 주셔야 돼요. Shift 눌러서 플러스를 한 바퀴를 돌려주시고요. 이동키로 Shift를 내려주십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자, 컵 안쪽에서 봤을 때 여기가 일직선 올라가서 여기가 둥그렇게 말리는 모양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봤을 때는 여기 이 안쪽에서 말려서 안쪽으로 요 안에까지 걸리는 형태로 작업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원하시는 만큼의 컵의 크기를 맞춰주시고 스케일로 조금 이렇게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안쪽에 이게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우시면 되고요. 자, F10번으로 선을 여기를 더블 클릭해서 조금 더 내려주시고 여기는 scale tool R로 Shift 누르고 조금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 약간만 들어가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Shift 눌러서 올려주시고 여기를 다시 똑같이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같이 이제 거의 컵은 완성이 됐습니다. 3번을 누르시게 되면 대충 어떤 형태가 나오는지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자, 여기 이 친구도 이제 바리게이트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들어가시고 리셋 툴 눌러서 첫 번째 거 선택된 거 확인하신 다음에 끝자락 쪽에 이렇게 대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대주시고 대주고 대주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치를 올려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같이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얘를 그대로 컨트롤 D 눌러서 하나를 그대로 복사하시고, 자, 여기서 필요 없는 면을 F11번으로 여기를 지워주시고, 여기도, 자, 여기 면 만들어진 면 중에서 요렇게 세 개 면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잡고 안에 걸려야 되니까 요거까지는 선택이 돼야 되겠네요. 그래서 지우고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지우겠습니다. 그 다음에 F10번으로 더블 클릭, Shift로 밑으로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다시 R을 눌러서 Shift 눌러서 밑으로 약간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자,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 먼저, 자, R을 누르시고 이 친구를 약간만 넣어주시고, 약간만 넣어주세요. 그 다음 이동키로 Shift 키로 위로 올려주시고 스케일로 줄여주세요. 그 다음에 R을 눌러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두께 원하시는 만큼 해주시고 이동키로 밑으로 내려주시고, 그 다음 다시 스케일로 줄여주시고 요거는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닫아주시고, 자, 여기 이제 구멍을 뚫어야 되니까 구멍 뚫을 부분에다가 Insert Edge로 옵션을 먼저 두 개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거 두 개를 하셔가지고 안되겠다. 자, 우선은 요거는 그냥 내가 인위적으로 만들어 버릴게요. 이렇게 해서 요쯤이랑 여기쯤, 그리고 여기다가 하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만드시고 이제 9번을 가지고 이동키로 자, 구멍 낼 부분에 점 양옆에 두 개를 잡으시고 자, 형태를 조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F11번으로 지우시고, 자, 그 다음에 F10번으로 잡고 Shift 눌러서 약간만 이렇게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3번을 눌러주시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잡는 거야 이제 잘 알고 계시니까요. 바리게이트를 내가 생각하는 부분에다가 자, 우선은 여기 있는 부분은 제가 미처 파악을 못했네요. 해서 끝까지 올리신 다음에 자, 요거를 먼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돌려서 방향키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끝이 납니다. 자, 해서 약간 내리시고 여기서 자, 요것도 마지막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3번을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컵 뚜껑이 만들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되셨으면 자, 여기 보시면 자, chamfer 박스에 좌표 나와 있죠. 여기를 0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같이 일회용 컵이 만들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수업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